안녕하세요. 성유굼벵이입니다. 고구마를 먼저 심고 비닐하우스를 치고 그 다음에 비닐을 뜯어서 가지고 이렇게 고구마순을 내주는 겁니다.
오이쇼, 이러고.
이렇게 해주면은 백 퍼센트 살아요. 이렇게
빈 공간 하나도 안 생기고요.
빈 공간도 하나도 안 생기고 이렇게 고구마 순을 이렇게 끄집어 내면 됩니다.
그리고 흙을 마무리는 채워주고 있습니다. 나비 안 가는 거 봐. 그적대고 있어.
양이야, 너는 왜 여기 와 있냐?
얼른 가, 일어나.
양이야, 같이 놀아달라고. 응?
저리 가. 자, 가자. 저리 가. 저리 가라. 저리 가. 저리 가. 여기서 또 누워. 가, 저리 가.
<laughs>
또.
이리 와, 이리 와.
아빠한테 가.
이리 와, 미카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으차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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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처, 우쭈.
다리가 아픈 애예요.
예. 다리가, 얘는 다리가 아파가지고 지금
뻗다리 됐어, 뻗다리.
상처를 치료를 해줬는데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재롱을 부려요. 이러는데 오고 또 놀러 가는데도 따라오고 항상 우리 곁에서만 이렇게 놀고 있어요. 자, 양이 봐봐. 양이야, 안녕하세요.
다리야, 다리.
<laughs>
뻗다리 돼서 그래. 가네, 이제 가. 양이 가거라, 이제.
가, 양이 가라.
미카야.
안녕.
안 가?
미카 안녕. 안녕.
내비둬, 가라고. 방이 온네. 미카 가, 집에 가, 밥 먹어. 미카야, 가서.
이제 고구마를 다 심었습니다. 이제 가을이 되면 이 호박 고구마가 좋은 결실을 맺겠지요. 감사합니다. 성유굼벵이 농장이었습니다.